먼저 이제 전천년설은 예수의 재림이 천년왕국 전에 일어난다고 보는 입장이에요. 그런데 전천년설은 크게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그리고 역사적 전천년설로 이뤄지고 있는데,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라는 건 성경의 구속사를 세대로 나눈 거예요. 이 세대가 어떤 단계라고 할까요? 네, 그렇게 단계로 나눈 거예요. 여기서 특이한 점은 휴거가 등장해요. 휴거가 있고 재림이 두 번 등장합니다. 그러니까 이 좀 도식을 설명해 보면은 초림하고 나서 교회가 세워지고 갑자기 어느 날 예수님이 공중 재림, 그러니까 비밀스럽게 재림을 하십니다. 이때 성도가 휴거됩니다. 7년의 환란기가 도래하고 그 환란 속에서는 회개하는 사람들도 생깁니다. 그리고 다시 지상으로 예수님이 두 번째 재림을 하시고 신자들이 부활하고 천년왕국이 펼쳐집니다. 그리고 이 천년왕국 끝에 사탄이 마지막 최후 반란을 하고 최후 심판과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게 됩니다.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이렇게 성경에 대한 문자적 해석을 중심으로 20장을 시간순으로 성취한다고 보는 입장입니다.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을 보면은 이런 건가? 라고 보일 만큼 딱딱딱딱 떨어지는 해석이라고 보일 수 있겠습니다. 이와 비슷하게 이제 역사적 전천년설도 있는데요. 역사적 전천년설은 예수님이 교회 시대 마지막에 재림하시고 신자들이 그때 다 부활합니다. 부활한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지상에서 1000년 동안 통치하고 그 기간이 끝나면 사탄이 최후 반란하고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이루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것입니다. 이게 이제 역사적 전천년설이에요. 다른 점이 뭐냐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교회가 휴거되고 심판을 피하죠. 그런데 역사적 전천년설은 교회가 그 고난의 시간을 함께 지낸다는 점에서 다릅니다. 또 후천년설이랑 무천년설이 있는데요.